좋아 타는 줄도 모르고
마음의 근육과 함께 신체 근육도 키워보자는 말. 자, 농구, 야구, 배구, 배드민턴, 어떤 운동 원하세요? 저와 함께 같이 즐겨보시죠. 요즘 먼저 야구 시즌이잖아요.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지 않나요? 저 또한 야구 너무 좋아하는데요. 응디도 라디오에서 홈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가 선수 홈런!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뱅뱅뱅 자꾸 뱅뱅뱅 어느새 나는 몰라 이 음악을 멈추지 마라 DJ.
뭐 가장 최근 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포근한 날씨에 한강에서 피크닉하면서 도시락 같이 먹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1위! 그리고 또 하나, 4월 14일 블랙데이와 함께 짜장면 같이 먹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1위!
한 잔 술에 아싸 좋고 취한 몸이 진짜 진짜 믿어봐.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자, 퀴즈를 내놓고 힌트가 없으면 안 되죠. 일단 문제부터 다시 한번. 함께 여유롭게 땡땡땡을 즐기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1위에 응디가 올랐는데요. 땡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힌트는요, 영어입니다. English. 그리고 두 번째 힌트는요, 아침과 점심 사이에 먹는 것!
누구에게 콩짜다 콩짜다 콩짝짝짝짝짝 정을 줬나 콩짜다 콩짜다 콩짝짜다.
<laughs> 예, 우리 2520님께서 노래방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이요. 아, 노래방 또 같이 가고 싶으신가요, 저랑? 1954님께서요. 순댓국밥 묵고 싶은 연예인?
순댓국밥, 그쵸. 아침과 점심 사이에 순댓국밥 먹어야죠. 그쵸. 우리 이은재님께서요, 듀엣. 아, 듀엣을 먹고 싶은 사람이요? 듀엣을 부르는 게 아니고요. <laughs> 우리 1165님께서 피크닉이요. 아, 피크닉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이 1위도 했습니다. 우리 8632님께서 바캉스요. 그쵸. 아침과 점심 사이에 후딱 갔다 와야 되는 게 바캉스죠. <laughs> 우리 나정님께서요. 김장철 함께하고 싶은 사람 1위. 김장철이 지났어요! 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퀴즈 정답 발표할게요. 정답은 바로 브런치였어요. 브런치. 우리말로는 아점이라고 하죠. 아점. 정답과 함께 재밌는 오답 보내주신 분들 중 5분 뽑아서 커피 쿠폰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요, 오늘 응디는요, 함께 체육, 생활체육 즐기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와 찰떡이지 않나요?
인생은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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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짜니까 멋있는 인생, 살맛 나는 인생인 거야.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팔팔 끓는 속도 달래주네.
만약에요, 이런 설문조사가 있다면 응디가 1위 할 것 같다, 내가 1위 만들어주고 싶다 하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은 <laughs> 제가 조금 청순하니까 첫사랑 같은 이미지를 가진 여자 트로트 가수 1위 뭐 이런 거. 아니면은 라면 먹을 때 파김치 손가락에 돌돌 말아서 제대로 먹을 것 같다, 뭐 이런 거. 1위 하실 것 같은 거. 둘 다 뭐 잘 어울리지만요, 여러분이 만들어주시는 거면 저는 다 좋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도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자, 여러분 잘 듣고 계십니까? 자, 게시판에 많은 글들이 올라왔어요. 우리 나정님께서요, 출근길 함께하고 싶은 여자 가수 1위. 아, 출근을 저랑 하고 싶으신 거군요. 우리 송도선님께서요, 겸상하고 싶은 트로트 가수 1위. 설레나봄님께서 눈썹 문신 함께하러 가고 싶은 여자 가수 1위요. 눈썹 문신 너무 무서워요. 응디가 손잡아줘요. 저랑 같이 하자는 거 아니죠? 아, 저도 사실 눈썹 안 그리면 눈썹이 잘 없는데 어떻게 같이 한번 1+1으로 싸게 되나요? <laughs> 우리 1804님께서요. 같이 치킨 뜯고 싶은 연예인 1위. 너무 신나네요. 늘 감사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자, 저는 갑자기 이런 설문조사 1위를 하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평생 라디오 DJ로 활동해주길 바라는 여자 트로트 가수 1위 은가은!